각자의 가정에서 성장해온 두 사람이 이제는 하나의 가정을 이루게 되었습니다. 진정한 하나됨을 의미하는 샌드 세레모니로 오늘 결혼식의 시작을 알리고자 합니다. 샌드 세레모니는 양가 어머님들께서 직접 진행해 주시겠는데요. 여러분 뒤쪽을 바라봐 주시겠습니까? 양가 어머님들께서 손을 꼭 잡고 새로운 시작을 알리기 위해 서 계시는데요. 어머님들께서 긴장하지 않도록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양가 어머님 입장! 네, 서로 다른 두 가족이 하나가 되는 것처럼 서로 다른 모래색이 하나가 됨을 의미하는 샌드 세레모니입니다. 핑크는 사랑과 행복을, 블루는 인내와 평온을 상징한다고 하는데요. 사랑으로 만난 두 사람이 하나가 되어 행복과 평온을 느끼는 가정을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양가 어머님의 염원을 담아낸 세레모니입니다.